찍고 있었어?
응, 이 살인마 같아서. 이거 탔어.
누가 갔나?
응, 이거.
아, 그거 떼고 해야 되는데.
아, 이거?
어.
그냥 돌렸어.
그럼 먹자.
뜨거워.
땡아. 안녕하세요. 땡구 캠핑의 땡구입니다.
누룽지입니다.
오늘은 우리가 부산 안에 있는 삼락 오토캠핑장으로 하는데, 뭐라노? 삼락 오토캠핑장이라는 곳에 놀러 왔습니다. 아, 오늘 원래 저희가 계획이 없었는데 비가 온다 해가지고 우중 캠핑 나오려고 부랴부랴 이제 예약해서 이렇게 나오게 됐습니다. 그래서 오늘 결혼식도 있고 이래가지고 지금 시간은 벌써 이제 7시가 넘었습니다. 근데 또 이게 문제가 생긴 게 뭐냐면 저희가 주문해 놓은 음식이 있었는데 지금 택배사가 파업 같은 걸 해가지고 아직 도착을 못했습니다. 그래도 그나마 다행인 게 오늘 저녁에 도착한다 해가지고 저희가 지금 간단하게 음식 조금 먹고 좀 쉬다가 집에 가서 가지고 와서 다시 먹을 겁니다. 그렇게 되면 저녁을 엄청 늦게 먹을 것 같긴 한데 그래도 그렇게라도 해서 맛있는 음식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일단 밥 먹기 전에 간식으로 준비한
마트 아주머니가 만들어주셨어요.
김치전 마트에서 사왔습니다. 누가 만들어줬다고?
마트 아주머니.
지금 음식이 조금 초라하긴 하지만 먼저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맛있지?
맛있네. 배가 고파서 그런가 왜 이렇게 맛있네. 일단 지금 앞에 풍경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 발.
문 이거 제끼 뿌라.
아까 또 문 열어놓는다. 뭐라 하더지?
아니, 찍으려고 한다. 안에 뭐 하러 들어갔는데?
안에 휴식하러.
어.
휴식하러. 노동지. <laughs> 이거 맛있어. 요동지, 요동지, 요동지. 먹을래?
음.
좋아. 응? 저번보다 덜 꼬신 것 같아. 응? 왜 이렇게 못생겼어?
오, 이거 돌멩이가.
<laughs> 좀 아픈 것도 있다.
아.
왜 이렇게 목이 늘어났노, 티가. <laughs> 약간, 응.
아이고, 그래도 빗소리 좋다. 그래도 밖에 빗소리가 좋습니다. 옆집에 애들이 좀 시끄러워서 그렇지 밤에만 조용하면 괜찮을 것 같네요. 저희 아까 전에 그 김치전 먹고 좀 자다가 이제 일어났는데 벌써 밤입니다.
응.
그래도 오늘 비가 온다고 해서 그런지 예약했던 사람들도 많이 안 오고 이래가지고 좀 할랑한 데다가 아까 전에 저희 옆에 이렇게 같이 애기들이랑 온 가족들이 있었는데 거기도 지금 가가지고 이제 지금 조용합니다.
개구리만.
근데 지금 개구리 소리가, 황소개구리 소리가, 나 오리 소리인 줄 알았는데 황소개구리 소리가 지금 이렇게 나고 있어요.
꽉, 꽉.
<laughs> 그리고 이제 우리가 영상 만들다가 썸네일을 만들어야 돼가지고 오늘 또 썸네일 담당자분, 예, 썸네일 좀 만들려고 지금 끼웠습니다. 그 대신에 간식도 주면서 이거 한번 드셔보세요.
이건 뇌물. <laughs>
이거 맛있습니다.
짱맛.
네, 일단 또 저희 쉬엄쉬엄 하다가 아직 택배가 집에 도착을 안 했다 해가지고 택배 오는 대로 집에 가서 가져와서 밥 해 먹도록 하겠습니다. 시간이 좀 늦었긴 했는데 또 고기 종류라서 지금 안 먹으면 나중에 또 상하거나 이게 먹기 힘들 것 같습니다. 보여줘. 이거랑 아몬드도 보여줘.
이거랑
요 두 개 세트로 같이 먹으면 맛있습니다. 근데 왜 아몬드만 먹냐?
아까 프레시 먹었어. 얘를 이렇게, 얘를 일로 이걸로 바꿀까?
오늘 저희가 양고기를 먹으려고 했는데 택배가 온다 해놓고 안 오네요, 계속. 아니, 오늘 못 올 것 같으면 못 온다고 얘기를 해줬어야 되는데 <laughs> 계속 뭐 오늘 배송된다 해가지고 기다리고 기다리다가 결국에는 막 먹는 것도 귀찮고 이래가지고 우리 오늘 사온 메론, 요거 메론이라도 먹고 오늘은 일찍 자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야 배고픈 걸 이겨낼 수 있으니까. 그래도 과일이라도 맛있는 걸 사와가지고 다행입니다.
맛있다.
맛있네. 지금은 뭘 먹도 맛있다.
응.
뭐 엄둥
아무것도 안 함둥.
자자.
로또 보고 자야 돼.
아 맞다, 로또 보고 자자.
Morning. 오늘은 어제 저녁에 먹은 것도 없는데 유난히 더 부은 것 같네요. 지금 한 아침쯤 돼가지고 비가 오기 시작해서 지금 계속 비가 내리고 있고, 우리도 아침에 이제 그래도 어제 못 먹었으니까 아침밥 해먹고 정리하고 오늘 이렇게 또 여기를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노롱지 씨는 기절. 어제 저희가 아무것도 안 먹어가지고 지금은 배가 좀 고픈 상태입니다. 원래 계획대로라면 어제 밤에 양고기를 먹고 오늘 아침에는 요 짜파게티로 짜장면을 만들어 먹으려고 했습니다. 근데 뭐 양고기는 이미 끝났고 짜파게티로 짜장면을 해 먹을 건데, 지금 요런 재료는 어제 저희가 못 써가지고 오늘 활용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짜파게티에 넣을 고기는 돼지고기 목살로 가지고 왔습니다.
이 느낌이잖아.
이거 돈가스 사장님한테 해야
진이가 피 찍어야지. 의사.
면이 맞나? 오, 그래도 먹음직스러운데?
맛 괜찮아? 이제 설거지하고 왔는데 또 비바람이 좀 많이 불어가지고 얼른 정리하고 이제 들어가야 될 것 같습니다. 또 나중에 비가 더 오기 전에 빨리 정리를 해놔야지 차에 싣기도 편하니까 이제 정리하고 저희는 또 다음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가기 전에 <laughs>
안녕.